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11월 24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7장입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그 면류관을 드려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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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몸에 바쳐서 만유의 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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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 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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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찬양 만유의 주 찬양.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1절로 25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5장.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엘리사마와 엘랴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함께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다윗이 왕이 되었습니다. 헤브론에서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약 40년 동안 왕이 되지요. 그런데 오늘 뒷부분의 이야기는 블레셋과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에 좀 주목하고 싶은데요. 다윗 앞부분은 다윗이 왕이 되었고 추대되었고 또 그렇게 예루살렘에서 자녀들을 또 생산하여서 그 자녀들의 이름도 기록했다. 어김없이 성경의 이름들은 역사적 사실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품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블레셋과의 이 뒷부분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춰보고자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블레셋, 팔레스타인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하고는 약간의 경쟁 관계에 있었는데요. 다윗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다윗 바로 전에 왕이었던 사울 왕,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거의 뭐 패망할 정도로 왕을 죽였으니까요. 전쟁 가운데서 왕이 전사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우리 편에서 신하하던 종처럼 지내던 다윗이 왕이 되었다고? 라고 그렇게 업신여기는 말로 이렇게 나아오게 되죠. 그리고 또 이전에도 우리는 승리했던 기억이 있으니 이 승리를 계속해서 누리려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이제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하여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군사들이 그렇게 쳐들어와 있었습니다. 이때에 다윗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여쭙죠. 하나님, 저들을 제 손에 붙이겠습니까? 이 전쟁 승리하겠습니까? 라고 먼저 묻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행해야 할 바이겠죠. 하나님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또 아울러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또 잠잠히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사울은 처음에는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은혜가 있었지만 패망할 때에는 그렇지 못했죠. 사울의 말년에는 소위 말해서 악신이 그와 함께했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떠난 인생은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을 향하여 성경 기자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다윗은 점점 강하여졌다. 이유가 하나 있다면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의 말씀이 떠나가고 또 성령의 임재가 아닌 악한 영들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다스리게 되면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어. 아무리 외쳐도 하나님의 뜻과 말씀과 사뭇 다른 모습으로 나아가는 이 안타까운 사울의 결국.
오늘 다윗은 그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기에 점점 강성해지고 또 골칫덩어리였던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 왕으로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왜 그럴까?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지금 왕이 됐잖아요. 이스라엘의 왕, 전체의 왕이 되는 그 순간 이후에도 다윗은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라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인정했단 말이죠. 우리도 우리의 물질이 혹은 권세가 있다 손치더라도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또 아울러서 기도한 것에 더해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또 말씀대로 오늘 마지막 말씀 한번 보시면 25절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명령대로 말씀대로 나아가 승리를 얻은 겁니다. 순종하였더니 승리 주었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하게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 우리 인생도 승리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한 인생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인생은 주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문제도 어려움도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셔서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또 선한 손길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 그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놀라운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선택하게 하여 주셔서 승리 누리는 주의 백성이게 하시고 주님께 묻고 응답받아 전진하게 하고 때로는 주님 멈춰서라 할 때에 예 주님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해결하시는 놀라운 은혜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셨으면 특별히 오늘은 또 말씀으로 사랑의 교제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뒤로 하게 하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대로 준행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 기쁨과 평화가 넘쳐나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으니 하나님 형제자매 사랑하기를 계속하게 하시고 또 주의 뜻을 따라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 주님, 그 소원대로 지극히 작은 영혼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대하듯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듯 그렇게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눈짓이 손짓이 모든 부분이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